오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 첫 주일 아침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새해 시작하시면서 마음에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한 해가 끝났을 때 여러분 모두가 도착하기를 원하는 삶의 목표지, 도착지는 어떤 것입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 많은 소원들이 있을 거예요. 가족을 향한 소원도 있을 것이고, 또 자녀들을 향한 소원이 있을 수가 있고, 여러분의 사업이나 경제적인 여건이나 또 건강의 회복 등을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소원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저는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것이 우리 소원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경험, 경험하면 우리가 소원하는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추상적이고 개념적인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책에서나 또 신학적인 서적에서나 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경이로운 기적을, 전능하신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조은침례교회의 소원도 여기 있다고 믿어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지 아니하면 어떠한 기적도 우리 교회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참된 기적, 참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삶의 현장 속에서 경이로운 기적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금년 한 해 우리 모두의 초점이 하나님께 맞춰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경이로우신 기적의 역사가 내 삶 가운데, 나의 일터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우리 교회 위에, 또 이 봉담에 있는 모든 교회 위에 넘쳐나기를 소원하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두 주간에 걸쳐서 말씀을 나눌 건데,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혹은 혼돈 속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권면의 말씀이에요. 혹은 초청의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자, 우리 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읽습니다. 시작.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들을 너희들이 다 와서 좀 지켜봐라, 목도해라. 인생에 행하신 그 일이 얼마나 어미하신가, 위대하신가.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들을 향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그 기적이 얼마나 위대한가, 얼마나 경이로운가, 얼마나 기적적인가, 이것을 너희들 모두가 와서 목도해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저는 여기에서 금년 우리 표, 교회표를 생각해냈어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 행하시는 행하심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경이로운 일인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나와서 금년 한 해 동안 그분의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풍성함을 경험하면서 새롭게 한 해를 살 수 있기를 원해요. 자, 우리가 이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경이로운 기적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나누겠습니다. 자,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에게 이루어질 경이로운 기적들. 첫 번째로 따라할까요? 새 역사의 문이 열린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새 역사의 문이 열려지게 돼요. New chapter. New chapter가 시작이 됩니다. 새 역사의 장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저 오늘 본문의 배경이 뭐냐면 출애굽 사건이 오늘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입니다. 여러분 이미 알듯이 이스라엘 민족, 민족이 애굽에서 종살이 얼마 했죠? 앞에 요셉이 살아있을 칠십 년 빼고 그 이후에 사백삼십 년 동안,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했어요. 우리나라가 삼십육 년 동안 일제치하에 지배받은 것도 그 분노를 지금도 삭이지 못하죠. 뭘 해도 일본과 하고 하면 어떻게 되죠? 덮어놓고 이겨야 돼요. 무조건 이겨야 돼요. 다른 건 다 못해도 일본만 이기면 다 용서가 될 정도로 아직 분노를 삭이지 못하고 있죠. 그런데 사백삼십 년 동안을 종살이를 했으니 얼마나 그 마음의 상처가 깊었겠습니까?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하는, 다 알지 못하는 깊은 고통이 있었어요. 상처가 그 민족의 속에 깊이 스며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을 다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수치를 당한 삶을 살았어요. 이스라엘은 아무런 특권도 없고 권리도 없이 종처럼 끌려다니면서 사백삼십 년을 살아온 것입니다. 얼마나 그들의 현실이 어둡고 처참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처참했던 그들의 어두운 과거 역사를 청산해 주시고 새로운 장, new chapter를 새로운 차원의 역사의 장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민족을 거듭나게 한 사건이에요.
물론 그동안에도 많은 다수의 사람들이 있기는 했지만 민족으로 새롭게 일어서게 된 것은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주어진 거예요. 출애굽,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약속이 비로소 성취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출애굽 사건이에요. 애굽을 탈출하는 거예요. 사백삼십 년의 종살이에 종지부를 찍는 거예요. 드디어 그들에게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이 주어지게 됐어요. 그들은 단순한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택한 민족이요. 그들은 단순히 살아가다 사라질 민족이 아니라 약속의 땅, 비전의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할 백성, 그 정체성을 그들을 비로소 그들이 깨닫게 됐어요. 그게 언제라고요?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새 역사가, 새 시대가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동일한 역사가 하나님을 통해서 펼쳐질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어요. 우리들 가운데 과거 없는 사람 없습니다. 실패하지 않은 사람 없어요. 실패의 상적, 상처와 흔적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의 과거는 깨끗하게 사라지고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성경에는 그러한 사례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한번 볼까요? 베드로를 보면 베드로는 굉장히 부끄러운 실패자였습니다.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죠. 예수님의 기적의 사역을 다 지켜봤어요. 수제자로 할 만큼 자처했는데 예수님께서 막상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땠지요? 도망갔어요. 멀찍이 따라가서 예수님을 지켜봤을 뿐 부끄러운 비겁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쿨쿨 잠잤어요. 무능력한 제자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고통을 당하시기 전날 밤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함으로 우리 주님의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에 돌이킬 수 없는 배신의 목을 받았던, 박았던 실패자가 베드로였습니다. 누가 봐도 처참한 사람이에요. 다시는 회복이 불가능하게 보였던 사람이 베드로였는데, 이런 베드로일지라도 그가 닭 우는 소리 앞에 통곡하고 회개하자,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뭘 몰라서 부인했습니다. 내 믿음이 연약해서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하나님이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며 통곡하며 다시 돌아올 때 예수님께서 친히 베드로가 있는 그 디베랴 바닷가에 주님이 찾아오셨죠. 그 내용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우리 한번 볼까요? 짧게 요리면, 줄이면 같이 씁니다. 시작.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세 번 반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실패한 사람이거든요.
실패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다시 사명을 맡겨주고 계세요. 사도행전을 여는 새 역사의 주인공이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잘났기 때문에, 베드로가 무슨 자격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시 사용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모든 것이 완벽했기 때문에 베드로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과거가 있었지만, 실패의 삶이 있었지만, 배신의 삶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의 중심에 모셨기 때문에 베드로의 삶의 새 역사, new chapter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한 여인도 있잖아요. 그 여인은 이름도 안 나와요. 어떤 형편에서 그런 처지에서 나왔는지도 나오지 않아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여인의 삶은 문란했다는 거예요. 대단히 도적, 도덕적이지 못하, 못했어요. 창기와도 같은, 창녀와도 같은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간음하다 현장에서 끌려 나왔으니 그 모습이 얼마나 부끄럽고 처참했겠습니까? 제가 짐작하건대 그 여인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했을까? 이스라엘은 여인들이 남편 잘 만나고 아들 낳아야 성공하는 거거든요. 아마 그게 실패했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어쩔 수 없는 환경 가운데 떠밀려서 피치 못할 불행을 경험했던 사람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 여인이 현장에 끌려왔을 때 사람들은 돌을 들어서 그녀를 치려고 했어요. 만일 거기에 사람들만 있었다면 그 여인은 분명히 처참하게 돌에 찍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사람들 한가운데 누가 계셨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셨어요. 주님이 돌을 들어 그들을 치려 하는 그들 곁에 서서 물으며 질문하십니다. 너희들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때 한 사람 한 사람 다 돌을 내려놓고 양심의 가책이 나서 물러갔습니다. 그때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질문하셨죠. 홀로 남은 그 여인에게, 너를 정죄하던 자들이 여기 끌어와서 너를 죽이려 했던 그 자들이 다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 주님께서 하나도 없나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가서 죄를 짓지 말라. 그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여인의 과거는 아픈 과거였어요. 그런데 그 아픈 상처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음성을 듣고 순간 사라졌다고 저는 그렇게 믿어요. 과거의 그의 모든 아픔을 다 씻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시작했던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여러분과 제 삶 가운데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새 역사를 시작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작년의 과거에는 어떻게 살았든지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새 삶을 다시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안에 거하시는 우리 모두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새 역사를 시작하세요. 자, 두 번째로 따라할까요? 새 능력의 길이 열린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을 만나면 새 능력의 길이 열려요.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수많은 인생의 장벽들이 있거든요. 절망의 장벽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고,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고, 미래의 문제일 수도 있고, 취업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또 아니면 진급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만나면 여러분, 절망의 벽이 깨뜨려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셔야 돼요. 자, 우리 본문 육 절 상반절만 한번 읽어볼까요? 첫 줄만 색깔 친 부분 시작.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여기 바다가 육지가 되게 하셨다, 이게 나오죠. 이게 무슨 사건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서, 홍해 앞에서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신 사건을 말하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은 바다마저도, 불가능의 바다마저도 육지로 만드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불가능의 사건을 가능한 사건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뚫어낼 수 없는 불가능의 벽을 뚫어내셔서 길을 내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바로 이 하나님께서 도보로 걸어서 강을 건너게 하셨다는 거죠. 어느 강이죠? 요단강이에요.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신 것을 말씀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시게 하신 사건으로 이스라엘의 민족의 모든 것이 끝났다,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잘 가라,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죠. 큰 사건 끝나면, 구원받고 끝나면 이제 너 천국 가니까 됐어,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들 앞에, 이스라엘 앞에 놓여있는 엄청나게 많은 장벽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 장벽이 홍해였죠. 불가능의 바다예요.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는 건널 수 없어요. 하나님은 그런데 홍해를 갈라주셨죠. 길을 내셨죠. 길을 열어서 통과하게 해주셨어요. 광야를 통과할 때 엄청나게 많은 시련이 또 있었어요. 그 광야 사십 년을 함께 동행하셨죠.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생수의 축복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길을 열어주셨고, 가나안 땅 입성에서는 제일 첫 번째 관문이 요단강이었는데 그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셨죠. 가나안 칠족을 멸절시켜 주시고 하나님 약속하신 그 모든 위대한 정복을 완성하게 해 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능력의 경이로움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항상 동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실 뿐만 아니라 충만케 인도하셔서 우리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언약의 백성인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삼천오백 년 전에 오늘 이 사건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와 같은 기적을 하나님께서 과거에만 행하실까요? 아니요. 오늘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의 이후에도 우리 자손들 위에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저 과거의 이야기로만 남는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그 하나님 믿을 이유가 있을까요? 과거에 기록된 이야기이기만 하면, 교훈으로 끝난다면 그 하나님을 신뢰할 이유가 있을까요? 굉장한 의문이 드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기록하기를 그 하나님은 그 과거나 지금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하세요. 삼천오백 년 전에 그 사건이 불가능의 바다를 여는, 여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과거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구체적으로 나타나셔서 역사하세요. 새 생명의 창조를 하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면 그 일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하신 분만 그런 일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안 하신 분들은 안 일어날 거예요. 어, 미국에서 목회할 때 간증을 제가 들었던 건데, 이천오 년 저희 교회도 암, 암으로 지금 치유받으시는 분이 두 분 계시죠. 김관희 권사님, 또 우리 권영기 집사님 두 분이 계세요. 그 외에도 뭐 여러 어려움 중에 있는 분들도 계세요. 이천오 년 십일월 초순인데 갑자기 어, 집사님 한 분이, 교회를 잘 섬기시는 집사님 한 분이 뇌출혈이 일어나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급하게 입원하게 됐는데 이 뇌에서 계속해서 피가 터져서 나오는 바람에 뇌가 다 손상이 되고 말았다고 그래요. 흘러나오는 피가 너무 많아서 한쪽에 고였는데 그것이 이 뇌를 이렇게 누르는 바람에 온몸의 기능이 다 마비가 되고 식물 인간이 됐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그 소식을 듣고 급하게 병원에 뛰어가셨어요. 신발 갔더니 의사가 얘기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회복은 불가능합니다. 아마 하루나 이틀 정도 기다려 봤다가 더 이상 진전이 없으면 지금 보조, 살리고자 하는 보조 이 기구가 있는데 이 기구를 다 떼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뇌사 상태로 그냥 죽게 된다는 거지요. 목사님 물었어요, 의사에게. 다른 길은 없습니까? 그랬더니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의학적으로 끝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가족들을 의사가 모아놓고 장례 절차를 준비하라고, 그리고 병원 비용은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의논하라고 그렇게 의사가 얘기했어요. 가족들도 그렇게 의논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때 담임 목사님이 함께 동역했던 교역자들과 함께 그 병실에 들어가서 그 집사님의 몸에 손을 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잘 모르지만 지금 의사는 끝났다고 하는데, 의학적으로는 끝났다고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실 수 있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이 형제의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심방을 마치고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이 돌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주가 됐는데 의사는 분명히 뇌사 상태에 대해서 죽을 거라 그랬는데 안 돌아가셨어요. 오히려 생각보다 몸이 더 좋아져서 모든 보조기구를 안 좋으면 뗀다 그랬는데 좋아져서 떼낸 거예요. 생명을 잃은 게 아니고 오히려 몸이 더 회복돼서 일반 병실로 옮기게 됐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또 심방을 갔습니다. 일반 병실에 심방을 갔더니 몸이 이렇게 부어서 있었던 거예요. 부기가 이렇게 좀 빠져서 전에 그전 주보다는 얼굴이 좀 더 나아 보였습니다. 그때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 제목이 이겁니다. 몸은 좋아지긴 했는데 의식이 아직 안 돌아왔어요. 하나님이 이제 이 위기는 지금 지난 것 같은데 생명의 위기는 호흡은 이제 하게 됐는데 하나님 의식이 돌아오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사실은 이미 식물인간이 되었고 뇌가 절반 이상이 손상되었다고 하는, 지금 그 뇌에 남아있는 피가 고여 있어서 생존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의사가 계속 얘기를 해요. 이게 의식이 과연 돌아오는 게 가능할까? 기도는 했지만 의사가 또다시 절망적인 얘기를 해요. 근데 담임 목사님이 이제 교회로 돌아왔는데 얼마 안 있다가 소식이 또 왔어요. 병원에 있는데 몸이 다시 좋아졌대요. 퇴원하라 그랬대요. 아니, 식물인간이 무슨 퇴원을 하냐고. 의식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의식이 돌아왔대요. 그리고 목사님을 알아보고 그리고 가까워에 있는 양로병원으로 옮기고 교역자들 다 알아봅니다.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집사님이 눈물을 흘리면서 더듬거리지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생명으로 다시 인도하셨는데 이제 회복되면 내가 하나님 간증하면서 삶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의 남은 생, 생에 하나님 영광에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이분이 이렇게 쓰러져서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던 동료, 직장 동료들이 난리가 났어요. 분명히 죽는다고 하는 사람이 살아난 것을 보고 불신자 아들인데 그렇게들 얘기했대요. 만일 저 친구가 회복되면 나도 교회 나가겠다고. 사람을 살리신, 생명을 살리신 그 하나님 누군지 궁금하기도 하고 하나님 믿겠다고. 그래서 그 이후에 많은 친구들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대요. 여러분, 누가 이와 같은 위대한 일을 한 것이죠? 하나님이 하셨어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니까 새 생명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새 은혜의 길이 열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이제 시작했죠. 이와 같은 경이로운 일들이 여러분 가정 속에, 일터 속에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내일부터 뭐 시작하죠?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해요. 특별 새벽 기도, 오늘 저기도 참석하셨는데 권사님 한 분이 간증을 하셨어요. 남편을 위한 기도 제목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고. 여러분, 특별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제목을 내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응답받았다고. 고쳤는지 안 고쳤는지도 본인도 모를 정도로 어느 순간에 오, 나았네, 오, 해결됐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 제목 들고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오셔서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질병의 문제, 건강의 문제, 우리 경제적인 문제, 신앙의 문제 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가지고 나오셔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까 베드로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함께 기도하면, 말씀드렸죠. 예루살렘의 오만에서 적게는 오만, 많게는 십만 명의 예루살렘 거민이 있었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요. 근데 그 중에 단 몇 명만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죠. 충만하며 백이십 명이었어요. 백이십 명이요. 여러분, 백이십 명의 연약한 성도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돈도 없었고 지위도 없었고 권세도 없었고 그들 가운데 엘리트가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성령 받고 나니까 기도했을 때, 간절히 기도했을 때 미미한, 미미한 존재에 불과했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고 기도했을 때 마가의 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니까 놀라운 대폭발과 같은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삼 장에 보면 한번 베드로가 설교했더니 성령 받고 난 후에 설교했더니 몇 명이 구원받았다고 했는지 아세요? 한번 하나씩 띄워주실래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행전 삼 장을 보면 한번 설교하면 삼천 명이 예수 믿겠다라고 돌아왔어요. 그리고요, 사 장이에요. 사 장 사 절에 보면 읽어볼까요? 시작. 오천 명이 주님 앞으로 돌아왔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오 장 십사 절 볼까요? 주께로 돌아오는 자가 더 많아서 큰 무리가 되었다. 오천 명이 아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자, 우리 육 장으로 가볼까요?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읽습니다. 시작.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져서 숫자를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아졌다. 자, 이십일 장 이십 절을 볼까요? 이렇게 나와요. 시작. 지금 이곳 성 안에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수만 명이 넘는다. 이게 야고보가 베드로에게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세요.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래요. 인내하심으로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세요. 이 부흥을 주도한 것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한 게 아니고, 바울이 한 게 아니고, 예루살렘 교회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성령이 함께하면 하나님이 오늘도 이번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 하나님을 간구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어요. 우리 은혜로다. 시작된 우리 주님의 능력이, 올 한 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정에 넘쳐나시기를 원하는데, 한 가지 기도 제목, 우리가 찬양하고 나서 한 가지 기도 제목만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경이로운 그 하나님의 기적의 삶이 올 한 해 내 가정 속에, 일터 속에, 내가 섬기는 교회 위에, 특별히 이 나라 민족 위에 넘치게 해달라고 여러분 함께 부르시면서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